십만 회를 기록하며 글로벌 팬덤을 구축했는데요. 최근 미국 음악 전문 매체에서 발표한 Rising Star로 인정받으며 글로벌 대세의 저력을 입증했습니다.
네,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유니스입니다. 먼저 이 상을, 이 뉴 라이징 스타상을 주신 TikTok Awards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이 상을 주신 게 앞으로도 유니스 더 열심히 하고 더 발전했으면 좋겠다라는 의미로 받아들이고 앞으로도 최선을 다해서 멋진 모습 보여드리는 유니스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영어로도 한마디 해볼까요?
Firstly, I want to say thank you so, so much to TikTok for giving us the new Rising Star Award, and it definitely motivated us to do much better and to grow as artists and of course as a family with our fans. Thank you so much to everyone who loved and supported us. We all love you too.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에버애프터! 진짜 정말 애프터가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렇게 상을 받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애프터 사랑해! 그럼 지금까지 유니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